샬롬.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성도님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제가 1절에서 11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베드로전서는 전체 5장으로 오늘 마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고난에 직면한 교회의 각급 성도들이 가져야 할 자세에 대해서 교훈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1절에서 4절까지인데 먼저 장로들에게 권면한 글입니다. 당시 장로는 치리만 하는 장로와 치리와 말씀을 가르치는 장로로 나뉘었습니다. 오늘날 목사님은 치리 말씀을 하는 장로입니다. 장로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며 시들지 않을 영광에 참여할 사역자라고 말하면서 장로가 가져야 할 세 가지 자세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맡겨주신 양무리를 돌볼 때 마지못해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원하는 마음으로 권합니다. 두 번째로는 양무리를 돌볼 때 더러운 이득을 취할 목적으로 하지 말고 오직 즐거운 마음으로 하라 말씀하십니다.
초대교회 당시에는 지금처럼 목회자의 사례가 정해진 것이 아니라 순회하며 말씀을 가르쳐 사람들의 모이는 수에 따라 사례를 받기도 하였고, 장로가 교회 재정과 가난한 자의 구제 재정을 맡았으므로 자신의 이득을 취할 유혹이 있었음을 암시합니다. 실제 사도행전에 일곱 집사를 선출했던 이유가 무엇인지 기억하십니까? 사도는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고 집사들은 봉사의 일과 구제의 일을 전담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직무가 나누이기 전에는 장로가 이 모든 일을 도맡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이득을 취하고자만 한다면 취할 수도 있었다는 이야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자신을 살펴 주님의 쓰심에 합당하도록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하고 또 사역할 때 주님만 바라보고 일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주장하는 자세보다는 양무리의 본을 보이라 합니다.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니 주님의 섬김의 본을 따라 장로들도 겸손히 섬기는 자세로 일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5절에서 6절까지 젊은이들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제가 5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아멘. 젊은이들은 장로들에게 순종하라 합니다. 순종할 때 어떤 자세로 순종하여야 하는가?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여기에서 허리를 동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헬콤보마이라는 뜻인데 끈으로 옷에 허리를 동이어 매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 사람들이 입는 옷은 통이었습니다. 때문에 일할 때 허리에 띠를 동여맸던 것이죠. 노예가 주인을 섬길 때 하는 것이 바로 이런 허리에 띠를 묶는 자세였고, 허리를 동여맨 모습으로 주인과 노예를 구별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섬길 때는 서로 종처럼 섬기는 낮은 자세로 순종하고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주시는 힘으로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7절에서 11절까지인데요. 모든 성도들에게 교훈합니다. 제가 8절과 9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모든 성도들에게 근신하고 깨어 마귀를 대적하여 믿음을 굳건하게 하고 고난을 이기라고 권면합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내고자 할 때 반드시 고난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온전케 하시며 하나님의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 반드시 들어가도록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 소망이 있는 성도는 믿음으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고자 애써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붙잡아 주시고 보호하셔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어떤 고난 중에도 장로들은 성도들이 믿음이 견고해지도록 말씀을 가르쳐야 하고, 젊은이들은 그러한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자신이 맡은 바 직분을 충성되이 감당하여야 합니다. 또한 모든 성도들은 장로를 중심으로 고난이 사단이 성도를 넘어뜨리려는 계략임을 깨달아 서로 사랑하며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주님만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도 크고 작은 고난이 개인에게 또는 교회에게 닥쳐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소망이 있는 성도처럼 기도하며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넉넉히 승리하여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말씀에 능숙한 자가 되고 그 말씀에 그들의 마음속에 풍성히 거하여 자신의 맡겨진 직분을 충성되이 감당하고 오직 주님만 사랑하며 주님과 늘 동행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렇게 일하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찬송가 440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찬송을 부르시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